늘 꿈만 꾸지 마요. 나만이 바래왔던 꿈들과 소망들이 내게도 있잖아요. 현실에 붙잡혀서 과거에 집착해서 소중한 시간을 그냥 떠나보냈죠. 행복한 사람과 불행한 사람들의 미소의 차이는 자신의 선택인걸. 성공한 사람은 결과만을 생각하지만 스탑, 다시 노력해요. 지쳐 쓰러진데도. 끝없는 도전이죠. 나 역시 할 수 있죠. 마지막에 웃는 모습을 환하게 비춰줄게요. 어릴 적 노래가 너무 좋아서 계속 돌려들었던 기억이 한 번쯤은 있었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그 노래 가사가 마음에 깊이 남아서 시간이 지나도 어느 날 한 번씩 생각이 날 때가 있죠. 주로 가슴 아픈 사랑 이야기가 노래 가사로 자주 쓰이곤 하는데요. 삶의 용기와 희망을 주는 노래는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큰 힘이 되기도 합니다. 현실에 대한 걱정, 과거에 대한 후회, 모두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소중한 시간들을 놓치게 만들죠. 남아있는 시간들에 대한 감사함과 끝없는 도전은 삶을 살아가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어떤 마음을 받아들이냐에 따라 삶이 크게 달라집니다. 행복한 사람과 불행한 사람들의 미소의 차이는 자신의 선택이라고 말하는 노래 가사처럼 밝고 소망스러운 마음을 받아들이면 밝고 소망스러운 삶을 살아가게 되죠. 하지만 사람들은 살면서 잘못하거나 실수를 하기도 하는데요. 그럴 때 우리는 쉽게 스스로를 자책하거나 쉽게 포기하며 마음의 문을 닫고 어둡게 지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마음이 들 때 내가 여기에서 포기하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 한 번 더 도전해볼까? 하며 한 번 더 다른 방향으로 생각해보고 깊이 사고해본다면 삶이 굉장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고를 하면 어려움을 피해갈 수 있는 길도, 불행을 이겨내는 것도, 인생길에 파여있는 웅덩이도 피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행복한 마음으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마음의 방향을 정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삶에 문제가 있을 때 내 마음에 올라오는 감정이나 생각대로 사는 게 아니라 삶이 왜 이렇게 됐는지 깊이 생각을 해보고 마음의 방향을 정해보는 거죠. 혹시 학교 운동장이나 체육공원 농구 골대가 부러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 이유를 아시나요? 바로 학생들이 덩크슛을 흉내내서 그런데요. 덩크슛을 할 수 있는 키가 안 되지만 흉내내는 것입니다. 프로농구 선수들을 보며 멋있어 보이게 따라하는 것이죠.
이렇게 학생들이 프로농구를 보며 흉내를 내고 따라하다 보니 길거리 농구 실력이 향상되는 것처럼 우리가 사는 삶도 이와 같습니다. 지금 당장은 행복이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마음의 방향을 먼저 밝고 소망스러운 곳으로 전환해 본다면 마지막 도달하는 곳에서는 환하게 웃는 모습으로 행복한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뷰티풀 마인드였습니다.